이 시간 함께 하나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에게 주시는 말씀 민수기 17장 1절에서 13절 말씀입니다. 민수기 17장 1절에서 13절까지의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민수기 17장 1절에서 13절까지의 말씀 다 찾으신 줄 믿고 우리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그들 중에서 각 조상의 가문을 따라 지팡이 하나씩을 취하되 곧 그들의 조상의 가문대로 그 모든 지휘관에게서 지팡이 12를 취하고 그 사람들의 이름을 각각 그 지팡이에 쓰되 레위의 지팡이에는 아론의 이름을 쓰라. 이는 그들의 조상의 가문의 각 수령이 지팡이 하나씩 있어야 할 것임이니라. 그 지팡이를 회막 안에서 내가 너희와 만나는 곳인 증거궤 앞에 두라. 내가 택한 자의 지팡이에는 싹이 나으리니 이것으로 이스라엘 자손이 너희에게 대하여 원망하는 말을 내 앞에서 그치게 하리라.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매 그들의 지휘관들이 각 지파대로 지팡이 하나씩을 그에게 주었으니 그 지팡이가 모두 12이라. 그 중에 아론의 지팡이가 있었더라. 모세가 그 지팡이들을 증거의 장막 안 여호와 앞에 두었더라. 이튿날 모세가 증거의 장막에 들어가 본즉 레위 집을 위하여 낸 아론의 지팡이에 움이 돋고 순이 나고 꽃이 피어서 살구 열매가 열렸더라. 모세가 그 지팡이 전부를 여호와 앞에서 이스라엘 모든 자손에게로 가져오매 그들이 보고 각각 자기 지팡이를 집어 들었더라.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아론의 지팡이는 증거궤 앞으로 도로 가져다가 거기 간직하여 반역한 자에 대한 표징이 되게 하여 그들로 내게 대한 원망을 그치고 죽지 않게 할지니라. 모세가 곧 그같이 하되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모세에게 말하여 이르되 보소서, 우리는 죽게 되었나이다. 망하게 되었나이다. 다 망하게 되었나이다. 가까이 나아가는 자 곧 여호와의 성막에 가까이 나아가는 자마다 다 죽사오니 우리가 다 망하여야 하리이까. 아멘.
우리 민수기 17장 말씀을 함께 보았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고라의 반역 이후에 혼란과 불신이 가득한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 하나님께서 아론을 제사장으로 확증하는 그 놀라운 표적을 보여주시는 장면입니다. 생명이 돌 수 없는 마른 지팡이에서 꽃이 피고 또 열매가 맺혔습니다. 우리는 이 본문 말씀을 통해 우리가 깨달아야 될 그 은혜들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하나님께서 12지파의 지휘관들에게 각각 자기 지팡이를 하나씩 가져오라 하셨습니다. 그리고 각 지팡이에 지파의 이름을 쓰게 하셨습니다. 특별히 레위 지파의 지팡이에는 아론의 이름을 쓰게 하셨습니다. 그 지팡이들을 회막 안에 그리고 언약궤 앞에 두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런 방법을 통해 아론의 지팡이에만 움이 돋고 새싹이 나고 또 꽃이 피고 열매가 맺게 하심으로 아론이 하나님께서 선택한 제사장임을 명백하게 백성들에게 보여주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런 과정을 거치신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하나님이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게 하는 중보자, 그 제사장은 사람이 자격으로 스스로의 뜻으로 정하고 세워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직접 선택하시고 하나님께서 직접 인정하신 사람, 그 제사장만을 통해서 백성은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음을 명확하게 보여주신 것입니다. 우리는 자기 스스로가 제사장이 되고 싶어 합니다. 고라와 다단 아비람 역시 스스로 우리도 거룩하다라고 주장하며 내가 제사장이 될 수 있고 또 백성의 지도자가 될 수 있다라고 말을 하였던 것입니다. 그렇게 된다면 그 공동체는 무질서가 됩니다. 너도 나도 내가 제사장이요, 너도 나도 내가 옳다, 내 방법이 하나님의 뜻이다 라고 주장하게 된다면 사공이 많으면 배가 산으로 가는 것처럼 그 공동체는 무질서에 빠지고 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공동체가 무질서에 빠지도록 내버려 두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은 질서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고린도전서 14장 33절에도 하나님은 무질서의 하나님이 아니시요 오직 화평의 하나님이시니라 말씀하고 계십니다.
모든 사람이 제사장이 될 수 없습니다. 모든 사람이 자기 방식대로 하나님을 섬길 수는 없습니다. 하나님은 정하신 순서와 질서를 통해 그 공동체에 은혜를 베푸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뤄 나가십니다. 오늘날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목사와 장로, 집사, 그리고 각 성도에게 각기 다른 역할을 맡기셨습니다. 문제는 우리가 하나님의 질서보다 자신의 생각, 자신의 뜻을 앞세우는 것입니다. 나는 저 목사보다 더 낫지 않느냐? 내가 저 사람보다 못한 것이 없는데 내가 왜 저 리더에게 순종해야 하는가? 이런 마음이 싹틀 때, 이런 목소리들이 높아지기 시작할 때 그 공동체의 평화는 깨어지고 하나님이 주시는 복은 멈추게 됩니다. 하나님은 먼저 질서를 회복하십니다. 하나님은 본문의 사건을 통해 우리 모두에게 정확하게 말씀하십니다. 사람이 자신의 뜻과 방법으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사람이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택한 자를 통해서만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다 말씀하십니다. 오늘 우리는 인간적인 기준으로 구원을 받을 만한 사람, 축복을 받을 만한 사람을 내가 선택하고 내가 정하고 싶어 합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방법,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그 모든 것, 그것을 내가 정하고 내 뜻과 내 의지로 하나님께 나아가고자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구원의 길은 오직 하나님이 택하신 길, 하나님이 택하신 방법으로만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음을 우리 모두에게 보여주십니다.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께로 연결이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우리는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하나님이 정하신 길, 하나님이 정하신 그 방법으로만 우리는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습니다. 아론처럼 예수님께서 하나님이 택하신 유일한 중보자요, 우리의 구원이요, 우리의 생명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아론을 택하셨음을 하나님께서 택하신 방법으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음을 보여주시기 위해서 아론의 마른 지팡이에 생명을 자라게 하십니다. 이거는 하나님이 선택한 하나님의 뜻 안에 하나님께서 세우신 그 방법으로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일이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보여주는 사건입니다.
아론의 지팡이는 죽은 막대기였습니다. 한때는 나무였지만 잘리고 말라 죽은 나무 토막이었습니다. 그런데 언약궤 앞 하나님의 임재 앞에 두자 또 하나님의 역사하심 속에서 하룻밤 사이에 기적이 일어납니다. 싹이 돋고 꽃이 피고 열매가 맺혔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아론이 제사장이라는 확증을 넘어서 하나님께서는 죽은 것을 살리시는 능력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신 그 뜻, 하나님의 세우신 그 역사 안에는 하나님은 생명의 역사를 이뤄나가신다는 것입니다. 세상은 이렇게 말합니다. 죽은 것은 죽은 것이다. 끝난 것은 끝난 것이다 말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택하신 그 방법, 그 뜻 안에 하나님께서 살리면 살아난다라는 것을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신 유일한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죽으셨지만 사흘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죽음 이후에도 생명이 있고 절망 이후에도 소망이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힘과 우리의 능력으로 생명을 얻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신 우리 가운데 허락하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만 우리는 생명을 얻을 수 있고 예수 안에서만 소망이 있고 능력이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힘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택하시고 세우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우리는 하나님 앞에 온전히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신앙의 삶의 자리 가운데 이 하나님의 권위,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지기 원합니다. 마른 지팡이와 같은 내 인생일지라도, 모든 것이 끝난 것과 같은 상황일지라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나아간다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힘입고 그 안에 살아간다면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를 살리십니다. 우리 안에 하나님의 나라 그 뜻을 온전히 이루어 나가실 줄 믿습니다. 그러한 은혜를 하나님께 바라보시며 우리의 삶의 모든 중심 그 주권을 하나님 앞에 드리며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으로 살아가실 수 있는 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